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함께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중에 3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오늘 창세기 32장 23절부터 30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을 대면한 사람 야곱에 대한 은혜의 말씀을 나누기를 준비했습니다. 성경에 하나님과 대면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모세도 하나님을 대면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출애굽기 33장 11절에 보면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얘기함과 같이 여호와께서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친구를 만나듯 대면해 주셨다고 출애굽기 33장 11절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가 하면 민수기 14장 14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대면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땅의 거주민에게 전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여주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서 그들 앞에서 행하시는 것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의 여정의 40년 동안의 여정 가운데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가는 그 장면을 하나님과 대면의 장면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과 3년 반 동안 대면 생활을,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을 늘 보시고 함께 식사도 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기도 하고 대면을 했습니다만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어떤 때는 알았고 어떤 때는 알지 못하는 그런 장면들이 있습니다. 신약교회에 와서는 바울 사도가 또 요한 사도가 그 지역 교회들의 성도들과의 대면하는 모습, 내가 너희와 대면하였을 때 또 앞으로 대면하게 되면 이렇게 할 것이다 하면서 성도들과 대면에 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10장 1절에 보면 너희를 대면하면 유순하고 떠나 있으면 너희에게 담대한 나 바울은 이제 그리스도의 온유와 관용으로 너희에게 권한다. 만났을 때는 온유함으로, 그리고 떠나 있을 때는 담대함으로 너희에게 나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 가운데서 성경에 다양한 대면 예배의 모습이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대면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도 있고 또 민족적으로 여러 사람들이 함께 대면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들이 있는데, 오늘은 야곱이 혼자서 하나님께 대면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특히 우리 한국의 요즘에 교회의 대면 예배의 모습을 이제 온라인 예배로 또 가정 예배들로 개인 예배들로 함께 하도록 요청하고 있는 이 현 상황에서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정리하고 넘어가는 것이 있어야 하는데요. 우리는 대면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또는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또는 혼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성경이 바라는 예배는 무슨 예배냐 하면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부정하거나 다른 말로 다른 이론들을 내세워서 그것을 부정하는 것은 바람직스럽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는 것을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현재 질병이라든지 전염병이라든지 특수한 상황들이 발생해서 그러한 것을 할 수 없지만, 그리고 우리가 하지 않도록 협력하고 있지만, 우리의 근본적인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은 대면하여 예배하는 것이라 믿습니다. 그러한 대면 예배가 속히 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저는 대면 예배를 드리든지 아니면 혼자서 예배를 드리든지 성경이 그보다 더 근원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여러 모습들이 있는데, 오늘 야곱이라는 사람이 혼자서 하나님과 어떻게 대면 예배를 했는가 하는 모습을 준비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과 대면 예배하게 하는 장면이 우리 20절, 30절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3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하리라. 하나님과 밤새도록 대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야곱이라는 사람을 여러분 잘 알고 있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야곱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할 때 그 야곱입니다. 야곱은 12 자식이 있습니다. 그 12 자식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어지는 아주 위대한 인물입니다. 이 야곱이라는 사람이 이제 오늘 장면에서는 형 에서를 만나기 위해 준비하는 장면입니다. 먼저 종들과 그리고 그의 재산인 양들을 먼저 앞서서 얍복강을 건너 보내고, 또 다음에 가족들을 먼저 보내고, 그리고 자기 혼자 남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 만난 장소를 브니엘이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브니엘이라는 이름은 그 지역 이름이 되는데 뜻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얼굴을 대면하게 됐다 하는 그런 야곱이 그곳 지명을 브니엘이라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이 형을 만나게 되는 그 직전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장면을 보게 되는데, 사실 야곱이 에서를 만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는데, 장인의 삶을 함께 살다가 거기를 탈출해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사실 형이 과거에 팥죽 한 그릇에 장자 명분을 이렇게 팔게 되고, 그리고 아버지를 속여서 이제 안수기도를 받을 때 에서는 산에 가서 짐승을 잡아서 가지고 와서 요리를 하게 되고, 야곱은 어머니가 만들어준 음식을 가지고 아버지를 속여서 이제 축복기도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에서가 왔을 때는 이미 늦어서 축복을 받지 못하게 되지요. 그래서 야곱이 에서에게 위험을 느끼고 외가댁으로 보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다시 세월이 지나 결혼을 하고 자녀들을 데리고 장인 집에서 또 탈출해야 될 일이 있어서 탈출해서 고향으로 돌아가는데, 그때 형을 다시 만나게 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데, 그 바로 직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살려주시오. 그런 내용이 있죠. 그때 하나님이 야곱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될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이 수없이 도와주셔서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이 도와주셨던 곳을 브니엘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여기서 나를 도와주셨다. 하나님이 여기서 나를 도와주셨다. 그런 말씀을 수없이 많은 현장에 있기를 바라고, 특별히 영동교회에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다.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야곱이 얍복강 나루터의 브니엘이라는 곳에서 여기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다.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셨고, 내가 형에게 죽을 줄도 모르는데 형이 나를 반갑게 맞이해 준 것. 여러분, 야곱의 이 하나님의 대면하는 모습이 우리에게도 삶의 여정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강을 건너야 할 때 하나님의 만남이 있게 하시고, 가족을 먼저 보내야 될 때 하나님의 만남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아주 어려운 사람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만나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야곱은 하나님과 먼저 만나고 나서 너는 이제 야곱이라 하지 아니라. 이 야곱이라는 사람은 사람들을 이기는 사람, 사람들을 속이는 사람, 사람을 속여서 이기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뀌게 되어져서 이제 이스라엘이라 하나님이 이기게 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지게 되어집니다. 과거는 내 힘으로 살아왔다면 이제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야곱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야곱은 단둘이서 하나님과 대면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단둘이서 대면하는 은혜가 이번 한 주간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가장 낮은 단계의 모습은 꿈속에서 하나님과 단둘이 대면하는 모습입니다. 우리 오늘 함께 찬양을 드렸습니다만 꿈속에서 주님과 함께 주의 얼굴 보며 은혜 나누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가 하면 야곱은 에서와 대면을 하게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33장 10절에 보면 에서가 야곱과 대면하게 되는데 야곱이 형님 앞에서 하는 얘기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형님의 눈앞에서 은혜를 입었사오면 청컨대 너의 손에서 이 예물을 받으소서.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배운 것 같사오며 형님도 나를 기뻐하시니이다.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배운 것 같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이었어요. 얼마 전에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이제 에서의 얼굴을 보니까, 형님의 얼굴을 보니까 하나님 얼굴 뵌 것 같다. 이 부분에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해석을 했을 것입니다. 형님 비유 맞추기 위해서 형님 얼굴을 높여서 하는 이야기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그대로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얼굴을 만나고 나니까 형님 얼굴이 하나님 얼굴로 되었습니다. 이건 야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내가 형님에게 아주 못된 짓을 했어요. 그리고 많은 잘못을 했고 도망을 갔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형님한테 이렇게 와서 형님 얼굴을 뵐 때 그 형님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로 뵐 수 있었던 것은 야곱에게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봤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들은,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얼굴에서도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얼굴들에서 하나님의 얼굴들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야곱이 에서의 얼굴을 대면하는 상황이 왔습니다. 우리도 꼭 만나고 싶은 사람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만나기 싫은 사람도 만나야 되고, 만나면 부담스러운 사람도 만나야 되고, 또 만나기를 전혀 원치 않은 사람을 만나야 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애나무 다리에서 원수를 만나야 될 때도 있다는 속담이 있습니다만, 야곱에게 에서를 만날 때 에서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이 보여졌다고 고백한 것처럼 주의 은혜를 입은 사람으로서 형제들을 만날 때, 가족들을 만날 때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야곱은 요셉을 대면해야 될 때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45장, 46장 이 장면에 보면 야곱이 요셉을 만나는 장면인데요. 이 야곱이 가장 사랑하던 요셉이 죽은 줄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세월을 지났는데 흉년이 들어서 애굽에 곡식을 사러 갔던 자식들이 돌아와서 베냐민을 억류시켜 놓고 왔다는 얘기를 듣고 베냐민을 데려오라는 얘기를 듣고 안타까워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그때 그 여러 과정들이 있습니다만 그 우여곡절 끝에 야곱이 요셉을 대면하게 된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아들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아들을 만나러 가겠다고 하는 장면인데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45장 27절에 보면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들에게 말하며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28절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 46장 30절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므로 지금 죽어도 족하도다.
요셉의 얼굴을 볼 생각을 하니까 기운이 났습니다. 요셉의 얼굴을 볼 생각하니까 힘이 났습니다. 요셉의 얼굴을 내가 죽기 전에 볼 수 있다니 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 하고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만나서 요셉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요셉의 얼굴을 보게 되니까 이제 내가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이런 대면이 야곱을 하나님 은혜 주셔서 경험하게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나서 에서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이 된 것처럼 주님을 만나서 요셉의 얼굴을 볼 때 힘이 나고 기운이 나고 새 힘이 나고 일어날 힘이 나고 살 힘이 나고 음식 먹을 힘이 생기고 말할 힘이 생기고 지금 내가 이렇게 살아있으니 죽기 전에 한번 봤으면 좋겠다. 그런 심정으로 하나님의 얼굴 한번 보기를 원하고, 하나님 얼굴 보면 힘이 나고, 하나님 얼굴 보면 새 힘이 나고, 하나님 얼굴 보고 나면 내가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하는 이 요셉의 얼굴을 보는, 주님의 얼굴을 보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요셉은 주님을 모형으로 그려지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 한번 만나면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을 뿐만 아니라 살아가는 순간순간 새 힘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십자가 한번 만나면 새 힘 납니다.
아멘.
살 힘이 납니다.
아멘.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하는 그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흐르는 그 흐름이 우리 심령 속에 흐르게 되면 믿어지고 죄사함을 받고 속죄함을 받으면 하나님의 얼굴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얼굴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새로운 힘이 솟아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가 하면 야곱은 바로의 얼굴을 대면하게 되어집니다. 야곱은 요셉의 소개로 바로 왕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왕은 요셉의 가족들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기뻐하며 요셉의 아버지를 왕궁으로 초대를 해서 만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왕궁에서 바로 왕과 야곱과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있는데 47장 9절 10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보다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떠났다. 야곱은 그 당시에 최고의 국가를 이루고 있던 애굽 바로 왕을 만나고 그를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지금 대통령을 만날 수 있고 또 지금 세계적인 대통령이라 그러면 뭐 트럼프나 또는 뭐 시진핑이나 또 푸틴이나 이런 뭐 세계적인 그런 강력한 대국들이죠. 그들을 만나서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험악한 세를 살았지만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대면하고 나니까 바로 왕을 대면해서도 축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험악한 삶을 살았더라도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을 축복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야곱의 삶의 여정 가운데서 어떻게 해서 이런 야곱이 되었는가 하면, 야곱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서약하는, 믿음으로 살겠다는 다짐들이 있었습니다. 에서에게 죽으로 죽 한 그릇에 장자 기업을 팔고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 기도를 받고 그리고 떠나갈 때 베델에서 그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면 이 돌베개 이것이 하나님의 전의 기둥이 되게 하겠고 하나님 앞에 내가 10분의 1을 반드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간절한 간절한 서약의 기도와 소원의 기도, 수많은 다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 기도를 들으시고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얍복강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대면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길들은 많은 길들이 있습니다만
기도하는 일입니다. 한 주간 야곱의 기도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기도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혼자서 대면할 수 있는 예배가 세상의 예배입니다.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모든 예배자들, 하나님과 대면하는 한 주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을 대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셔서 부활하신 주님을 단둘이서 만나는 은혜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가족들의 얼굴이 하나님의 얼굴 될 것입니다. 자식들의 얼굴을 보면 살 힘이 날 것입니다. 기운이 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에 자녀분들, 형제분들과의 이런 야곱의 대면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이 일을 위해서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 붙들고 내가 야곱이라 하지 않고 이제 이스라엘이라 하리라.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니까 그에게 힘이 나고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하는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간에 우리 성도들 예배하는 모든 예배자들 이번 한 주간 하나님 힘주시는 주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형제들을 만났을 때 하나님 얼굴 뵙는 은혜 있기를 바라고, 자식들 얼굴 뵀을 때 힘이 나는 얼굴 은혜 있기를 바라고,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하는 그런 만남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